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바람 피우다가 걸려서 아주 사색이 되어서 저한테 급하다고 상담 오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기 배우자한테 걸린 분들은요, 그렇게 막 혼란스러워하지 않아요. 자기가 지금까지 배우자 이렇게 구워 삶으면서 속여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가스라이팅하고 거짓말하고 어물쩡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기 배우자한테 걸리면 그렇게까지 위기의식을 못 느낍니다. 그런데 내가 바람 피우던 내연녀의 남편이라든지 내가 바람 피우던 남자의 와이프라든지 이렇게 상대방 배우자에게 걸린 경우에는 앞으로 벌어질 일이 예측이 잘 안 되잖아요. 그때서야 아, 좆됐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 상대방 배우자가 내 직장까지 찾아와서 난리치면 어떡하지? 아, 이거 생각해보면 정말 총 맞고 칼 맞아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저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내가 도저히 예측도 안 되고 컨트롤 할 수가 없으니까 앞으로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지 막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저 상대방이 어떤 증거까지 갖고 있는지, 나에 대해서는 어디까지 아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집 문 밖에 나가기도 겁나고요. 회사에 출근해서 앉아있는데 그 사람이 찾아와서 나한테 막 주먹다짐하고 회사에 소문을 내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바람 피우기 전에 그런 위기의식을 가졌으면 바람을 안 폈을 텐데 걸리고 나니까 갑자기 그런 <laughs> 위기의식이 확 몰려오나 봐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저한테 상담을 오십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럴 때 이제 이런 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이미 이 불륜은 저지른 일이고 그 사건을 은폐하고 축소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 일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거짓말하고 어떻게 둘러대서 상황을 모면하고 싶으시겠지만 지금까지 그래왔겠지만 앞으로 그런 대처 방법으로는 이렇게 수월하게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 배우자는요, 세상이 무너지는 고통을 겪고 있는 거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세상에 대한 믿음, 인간에 대한 신뢰, 그리고 가치관 이런 게 다 무너지는 경험이고 과거 인생이 덧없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 자기 자식들 인생까지도 망가뜨린 사람이 바로 당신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가진 분노나 이런 나쁜 감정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다. 그래서 꼭 이 사건을 순조롭게 해결하고 그래도 큰 파탄이 나지 않으려면 아주 지혜롭게 대처를 하셔야 되고 이 사건을 해결할 용기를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회피하고 축소하고 막 숨어 다니고 거짓말하고 덮어 씌우고 이런 방법으로는요, 상대방을 더 자극을 해서 이 사건이 점점 더 커지고 나는 점점 더 나락으로 빠지고 우리 가정까지 깨지는 그런 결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 피우다가 상대방 배우자에게 걸렸을 때 또는 내 배우자에게 걸렸을 때 이 사건을 되도록 빨리 더 키우지 않고 해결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상간자와 단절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게 불륜이 들통이 나서 걸리면 상간자와 헤어져야 돼요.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고 모두가 그렇게 기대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람 피운 사람들은 말로는 헤어졌다 정리했다 하는데 계속해서 연락을 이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 저한테 상담을 와가지고 솔직하게 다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이제 헤어졌어요, 정리했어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요, 뭐야 헤어졌다더니 아직도 연락하고 있네, 그게 무슨 헤어진 거예요? 이런 상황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 후로 헤어졌습니다 말은 하는데 그 자기네들이 말하는 헤어졌다는 게 진짜로 딱 단절하고 뭐 생사도 모르고 이런 게 아니라 몰래 몰래 계속 연락을 하면서 당신 남편은 이제 어떻게 할 것 같아? 뭐 상간남 소송 할 것 같아? 이러면서 계속해서 근황 토크를 하고 상대방의 뭐 동향을 살피고 서로 마음을 보듬어주고 걱정하지 마, 나는 잘 이겨내고 있으니까 당신도 잘 버텨 이러면서 계속해서 텔레그램을 깔고 이메일로 뭐 사내 메신저로 걸린 후에도 계속해서 연락을 이어가다가요, 나중에 또 상대방 배우자나 내 배우자에게 걸려서 더 사건이 커지게 되는 결과를 불러오는 거예요. 저한테 상담 오시는 피해 배우자들이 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제가 이 외도를 안다고 했을 때 내 배우자가 정리한다고 해서 정말 정리했다고 믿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것들이 나중에 보니까 헤어진 적이 없이 계속해서 연락을 이어가고 있지 뭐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때 제가 정말 정신 차려야겠다 생각하고 소송도 하고 상대방 배우자에게도 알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처음에 한 번 정도는 봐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 나도 가정 지키고 싶고 나도 이런 구질구질한 일에 엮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나한테 걸렸으니까 당신들이 좀 알아서 헤어져 이제. 그 정도 하면 내가 이쯤에서 멈출게. 나도 이제 그만하고 싶어. 라는 생각을 다들 갖고 있는데 이 가해자들끼리 그 상황 파악을 못하고 계속해서 연락을 이어가고 헤어지지 않고 만나다가 또 걸리게 되니까 두 번 배신당한 이 피해 배우자들이 더 앙심을 품게 되고 더 악감정을 가지게 되고 더 나쁜 마음을 품고 다 같이 죽어보자 하고 덤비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현타가 와요. 아니 나이 40이 넘고 이런 사람들한테 결혼해서 애들 줄줄이 있는 사람한테 내가 연인 간에 만나다 헤어지는 게 어떤 건지 내가 알려줘야 돼? 아 연락하지 말라고 막 이런 이야기가 <laughs> 나오게 되는 거예요. 헤어졌으면 연락하지 말아야지. 자꾸 연락하면서 왜 말로는 헤어졌다 그러냐고. 그러다 안 들킬 것 같냐고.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까지도 드는 거죠. 두 번째, 웬만하면 상간자 소송은 합의해라 입니다. 이거는 제가 피해 배우자들, 그러니까 상간자 소송의 원고에게 하는 말이 아니고요. 상간소송을 당할 위기에 처한 사람들에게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대방 배우자에게 걸린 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세요.
우리 집에 상간자 소장 날라오면 내 배우자가 받아서 뜯어볼 수도 있고, 나는 우리 배우자는 몰랐으면 좋겠다. 나는 이혼할 생각으로 바람 피운 것도 아니고 나는 진짜 가정을 지키고 싶다. 나는 우리 애들 모르게 이 사건 처리하고 싶지, 우리 배우자랑 우리 애들이 알면 나 진짜 큰일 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묻는 분들한테요. 상간자 소송 당하고 나면은 일이 더 커질 수가 있으니 상간자 소송을 안 당하는 게 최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상간자 소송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요? 상대방은 이미 증거도 다 가지고 있고 내 신상까지 다 알아. 근데 소송을 안 당하려면 합의밖에 없는 거예요. 상간자 소장을 받고 나서 합의를 하든 아니면은 상대방에게 먼저 연락을 해서 싹싹 빌면서 상간자 소송만은 하지 말아주시라. 제가 다 잘못한 거 인정을 하고 위자료 드리고 앞으로 다시는 안 만나겠다는 위약벌 조항까지 넣어서 합의하고 싶으니 제발 합의만 해주십시오 하고 싹싹 빌어서라도, 상대방 가정 망치고 상대방 인생 망쳐놓고 내 인생까지 나락에 빠지게 생겼는데 돈 2천만 원, 3천만 원 그거 아까워하면 정말 다 같이 죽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차라도 팔아가지고 가서 합의를 하는 게 이 불륜을 저지른 사람, 상간자 소송의 피고들에게는 훨씬 남는 장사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려요. 왜냐하면 상간자 소송을 이제 당하게 되잖아요. 내 배우자가 알게 될 수도 있고요. 이 소송 기간이 6개월인데 6개월 동안 문서가 왔다 갔다 하고 뭐 변론을 하고 하면서 그 상대방 배우자, 그러니까 상간자 소송의 원고의 심기를 건드리게 돼요. 그러니까 나는 진심으로 반성한답시고 막 답변서도 쓰고 막 이렇게 반박 서면도 쓰고 했는데 그 한마디 한마디가 이 피해 배우자들한테는 비수를 꽂고, 이 새끼가 아직 반성이 없네, 이 새끼가 남의 마누라 건드려 놓고는 뭘 잘했다고 지금 변명이야, 막 이렇게 심기를 자꾸 건드리게 돼. 그리고 그 6개월이란 시간 동안에 뭐 직장도 다녀야 되고 애도 봐야 되고 집에 가서 눈치도 봐야 되는데 혹시 내 와이프가 알고 있나 눈치도 봐야 되는데, 소송에 이제 뭐 서면을 쓰고 뭐 그 변론을 준비하고 하는 일들이 굉장히 시간도 많이 빼앗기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일인 거예요. 그리고 또 많은 피해 배우자들이 저한테도 와서 말씀하시기를 상간자 소송 끝나가지고 판결문 나오고 내가 위자료 받고 나서는 저 새끼 완전 나락 보내고 저 새끼 가정도 내가 다 개박살 낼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진짜 그분들의 심정은 진짜 그래요. 그리고 나도 변호사 써야 되잖아. 300, 400만 원 막 그냥 날리고 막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도 스트레스 받고 상대방은 더 열받게 되고 나중에 판결문 들고 나중에 우리 집에 막 찾아오고 직장 상사에게 알리고 인사팀에 막 투서를 넣고 이런 결과가 벌어지게 되니까 상간자 소송은 되도록이면 안 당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합의를 하면서 합의서에 이제 이런 문구가 들어가요. 첫 번째는 내가 외도 사실을 다 인정하고 진심으로 반성하고 앞으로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 한번 연락 시 얼마, 만날 시 얼마의 위약벌을 지불을 하겠다. 그리고 구상권 청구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위자료를 뭐 2천만 원이든 3천만 원이든을 언제까지 입금을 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데요. 마지막은 피고에게 이제 유리한 조항인 거죠. 비밀 유지 조항. 제3자나 누구에게 발설하지 않고 비밀 유지를 하겠다는 거를 상호간에 이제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 비밀 유지 조항을 넣고 합의를 해야 저 상대방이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와이프한테 알린다든지 우리 직장에 찾아와서 막 떠벌린다든지 어디 인터넷에 올린다든지 그런 거를 하지 못하게 되는 이제 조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괜히 그거 위자료 줄인답시고 증거도 다 가지고 있고 막 부글부글 끓는 사람한테 기름을 붓는 격으로 소송하려면 하세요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절대 안 되고, 그런 거는 진짜 잃을 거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소리고, 내가 잃을 게 많다면 상간자 소송을 안 당하고 차라리 돈을 더 주고라도 합의를 하는 게 낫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만약에 내 배우자가 알았을 경우에는 솔직하게 다 털어놓으라는 겁니다. 결국은 내 배우자가 모를 수가 없어요. 언젠가는 알게 될 거고요. 모른다면 참 다행이긴 한데 5년이 지났건 10년이 지났건 영원히 모를까? 참 모르고 그냥 잘 놀다가 헤어지면 그만이라고 생각하고 불륜을 시작을 했겠지만요. 그렇게 안 들키고 넘어가는 경우는 생각보다 잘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내 배우자에게 걸리게 됐을 때 많은 분들이 내가 지금까지 이 여자를 속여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내가 그냥 솔직하게 얘기 안 하고 대충 어물쩡 넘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피해 배우자인 내 배우자를 우습게 아는 꼴이기도 하고요. 자기가 얘기하기도 민망한 거야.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가 너무했거든. <laughs> 그러니까 자꾸 그 일에 대해서 거짓말하고 축소하고 이렇게 돼요. 외도 기간 축소하고요. 상간녀랑 성관계 한 획수도 줄여서 이야기하고요. 상간녀랑 해외여행 갔다 오고도 해외여행 간 적 한 번도 없어. 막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요. 막 이렇게 돼요. 그런데 피해 배우자들은요. 이 사실을 딱 알게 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다 궁금해집니다. 내가 그동안에 기만당한 거, 내가 그동안에 병신 취급 당한 거를 만회하고 싶어서 솔직하게 좀 얘기를 해줘. 내가 알아야지 용서를 할 거 아니야. 너 더 이상 나한테 속이는 거 없지? 나한테 거짓말한 거 나중에 하나라도 들통나면 나 그땐 진짜 가만 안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새벽 3시, 4시까지 어차피 나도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어. 그러니까 이 가해 배우자에게 막 하소연도 하고 네가 어떻게 하면 그럴 수가 있냐라고 원망도 하고 막 궁금한 거를 질문을 하게 돼요. 이런 게 이제 제가 얘기하는 드잡이라는 건데요. 제가 피해 배우자들에게는 드잡이 웬만하면 하지 마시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이 드잡이라는 게 너무너무 당연한 반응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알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궁금하니까 자꾸 캐묻게 되고요. 아무리 사소한 거, 사적인 거, 개인적인 거, 막 지저분한 거라고 하더라도 알지 못하고는 못 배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년이랑 대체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됐는지, 처음에 잠자리는 어떤 분위기에서 어떻게 하게 됐는지, 언제 했는지, 그동안에 나한테 한 거짓말이 뭐가 있는지, 나한테는 뭐라고 하고 그년을 만났는지, 피임은 했는지 안 했는지, 그년이 어땠는지, 뭐 별의 별거를 다 궁금해하고 물어보게 되는 게 너무너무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당연한 반응에 대해서 이 가해 배우자가 아, 지겨워, 언제까지 그럴 거야 라고 버럭버럭 하기도 하고요. 아, 기억 안 나, 안 나, 나도 모르겠어 라고 얼버무리기도 하고요. 거짓말을 하기도 해요. 그러면 이 피해 배우자가 그걸 모르겠어요? 당연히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고 이 새끼 또 못 믿겠네 싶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드자비가 끝나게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해 배우자가 드자비를 하는 것에는 가해자의 책임도 있는 거죠. 아니, 차라리 매도 한 번에 털어놓고 그냥 맞는 게 나아. 근데 이 사람들이 자꾸 거짓말하고 은폐하고 축소하고 하면서, 근데 이 피해 배우자는 계속해서 그걸 찾아내. 뭔가 석연치 않으니까 이것저것 또 막 뒤지다 보면 거짓말이 또 뽀록이 나. 그러니까 둘 다 미쳐가는 거야. 처음부터 그냥 솔직히 얘기하지 이렇게 뽀록날 거짓말을 나한테 왜 했니 하면서 그 과정에서 신뢰가 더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차라리 한 번에 그냥 솔직하게 다 터놓고 자기가 부끄럽더라도 숨기고 싶더라도 욕먹을 거 알면서도 터놓고 그냥 한 번 매맞고 끝나야 그 위로 다시 신뢰가 쌓이게 되는 건데, 거짓말을 했다가 어쨌다가 그거를 몇 달 동안 하고 있으니 점점 둘 다 막 정신병 걸릴 지경에 이르러 가지고 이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바람을 펴서 이혼하는 부부는 없다. 계속해서 거짓말하고 뽀록나고 하면서 신뢰가 무너져서 이혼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피해 배우자에게 더 이상 상처를 주고 싶지 않고 내가 진짜 가정을 지키고 싶다면 욕을 쳐들어 먹더라도 솔직하게 털어놓고 한 번에 매맞고 싹싹 빌고 넘어가는 것이 낫지, 계속해서 욕먹기 싫어가지고 거짓말하고 피해 다니고 그런 비겁한 태도가 더 피해자들을 상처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피해 배우자인 내 배우자가 상간자 소송을 한다고 하면 그걸 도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이제 바람 피운 분들이 자기 배우자가 상간자 소송을 한다 그러면 그걸 말려요. 그거 해서 좋을 거 뭐가 있어 막 이러면서 괜히 그거 자꾸 들쑤셔가지고 당신 상처만 받아. 내가 걔 정리했잖아. 내가 무조건 잘못했다고 했잖아. 이러면서 막 싹싹 빌기도 하고요. 협박도 합니다. 당신 상간자 소송하면 나 회사 못 다니게 될 수도 있어. 상대방 배우자도 나한테 소송 걸고 뭐하고 하면 나 직장도 못 다니게 돼. 그럼 나 생활비 못 주는데 괜찮겠어? 이러면서 막 협박을 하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하면서 상간자 소송을 막아요. 그러면 이 피해 배우자들은 이 상간자 소송을 도와주지도 않고 심지어 못하게 하는 이 바람피운 배우자에게 불신이 더 커지고요. 막 열이 받습니다. 이 새끼 이거 내가 상간자 소송도 못하게 하는 거 보니까 반성이 없네. 나랑 잘 지내자고 하는 마음이 없네. 이거 아가리로만 나한테 미안하다 그러지 미안한 마음 없는 것 같은데? 이 새끼 이거 또 바람 필 것 같은데? 얘가 진짜 지가 저지른 잘못이 뭔지 알지도 못하고 내가 받은 상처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구나. 이런 생각에 너무너무 화가 나게 돼요.
내 배우자랑 잘 지내고 싶고 앞으로도 이혼 생각이 없고 잘 좀 해보고 싶으면 상간자 소송을 도와줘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상간자 소송을 도와주고 싶은데 제가 증거가 없는데요. 다 지웠는데요. 하더라도요. 디지털 정보는 어디든 남아있어요. 통화 목록을 떼줘도 되고 카드 명세서, 카드 내역을 뽑아줘도 되고 통장 이체 내역을 뽑아줘도 되고 심지어 무슨 주행기록, 자동차 주행기록이라든지 티맵? 이런 기록이라든지 뭐라도 찾으면 상간자와 관련된 흔적이 분명히 나올 거야. 그거라도 찾아서 배우자에게 갖다 주면서 당신이 소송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 라고 이야기를 해야 이 피해 배우자도 아, 얘가 진짜 반성했구나. 얘가 진짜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 미안한 걸 좀 아는구나 생각을 해서 이 소송을 해야지 이 불륜을 과거의 사건으로 묻어버리고 이 부부가 새 출발을 할 수가 있지. 결정적인 계기가 없으면요. 계속해서 이 현재의 상황으로 재경험을 하면서 얘가 또 바람 피는 거 아니야? 걔랑 다시 붙은 거 아니야? 왜 소송을 못하게 하지? 막 이러면서 이 신뢰를 위에 쌓을 수가 없어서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고통에서 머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피해 배우자와 잘 지내고 싶다면 상간자 소송을 도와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이렇게 종합해서 보면요. 결국은 심플한 얘기예요. 네가 저지른 일에 네가 책임을 지라는 거야. 아니 뭐 남자랍시고 이 여자 저 여자 쑤시고 다니고 꽂고 다니면 그게 남자야? 자기가 저지른 일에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저지른 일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는 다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말로만 다짐하고 말로만 약속하고 반성하고 하면서 정작 이 태도나 행동은 자기가 저지른 일에 대해서 뭐 나몰라라 하는 식이니까, 그러니까 내 배우자든 상대방 배우자든 간에 점점 화를 돋구게 되고 결국 그 화가 다 어디로 오겠어요? 결국 죄 지은 사람에게 가게 돼 있는 거예요. 2년 뒤, 3년 뒤 자다가도 이불 킥 하면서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자답게, 뭐 성인답게 자기가 저지른 일에 대해서 인정하고 책임을 지는 태도가 결국은 내 가정을 지키고 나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많은 분들의 피해 사례도 있고 이 배우자 불륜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어떻게 지금 진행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사연이 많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셔서 서로 마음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